유나 말한 거죠. 귀요미 안녕. 유나 말한 거 맞아요.
아빠한테 귀요미.
아빠는 귀요미가 아니죠. 자,
<laughs> 말이 안 돼.
하! 아, 아우. 그거 좀 먹어봐요. 저거 눌, 눌러봐요. 어, 어, 쳐봐요.
아, 아이, 아이, 아이.
어, 내 거! 어, 그지. 아이, 아유, 아유.
아!
아, 얘는 무거워서.
아빠, 얘 오래 밟으면 안 돼요.
자, 이거 첫 번째 거부터. 아니, 얘는 작은 건 오래 밟아야 돼요.
아,
작은 건 오래 밟고, 큰 거는 오래 밟으면 내려가요.
기다려요. 저.
자, 이렇게 작은 거는 오래 밟아야 돼요.
아, 진짜 못하네. 전 자신 자신한테만 보여요.
아, 어, 예. 자, 어디 있을까? 유나, 이거 이렇게 오래 밟으면 끝까지 올라간다니까. 얘는 오래 밟으면 안 되고. 야, 여기는 진짜 집중할 수밖에 없다. 너무 어려워서. 아, 근데 여기 스타코인이 없는디? 안 보이는데? 스타코인이? 아, 저기 있다. 저 먹고 올게, 아빠.
어? 아빠가 이거 봤을 때.
그래, 이거 우리 되게 어렵게 깼잖아요, 옛날에. 자,
이거 토템도 다음은 좋네?
두 번째 스타코인 먹었어요. 오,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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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으씨.
아빠 언제 이거 보고 놀랬다면서요?
어.
아니, 그렇게 귀여운 거를 왜 놀랬지?
자. 아, 그때는 안 귀여웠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올라가자. 아! 아니, 얘가 균형을 못 잡아.
오, 잠깐, 어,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아래, 아랫길, 아랫길, 아랫길.
어, 위에 같은데?
아니, 아니. 위에 길 들어가지 마요. 아니, 파, 아, 점프해, 빨리, 뭐.
아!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자, 들어가.
아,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너다, 너다. 들어가자. 오우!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케이. 마지막 스타코인. 갑시다.
응, 응. 어? 넌 뭐야? 넌 물에 떨어져.
이렇게 와야 돼요.
저는 이렇게.
아니, 뭐예요? <laughs>
어차피 나 이거 결승전 신경 안 쓰는데, 이거.
알았어요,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세 번째 스타코인까지 모았습니다.
아빠 이거 마리오 너구리 때 이거 꼬리로 치고.
음. 와, 이거 옛날에 진짜 어렵게 깼었는데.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좀 쉽네.